이제 가장 기본인 바로 서서 하는 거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깨를 펴고 시선은 정면을 보시고 손가락을 턱에 가볍게 대고 수평으로 이렇게 밀어넣기. 이중턱이 되는 느낌이 들면서 목 뒤에 근육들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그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오 초간 유지하고 이거를 십 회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만히 서서 턱만 당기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에게 추천하는 방법, 누워서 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편안하게 바닥에 누우시고요. 턱을 여기 쇄골 쪽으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당기시면서 뒤통수로 바닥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초간 유지하고 풀고. 혹시 이 자세마저도 누르는 느낌이 어떤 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수건을 이렇게 동그랗게 마셔서 뒷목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나의 이 뒷목으로 수건을 눌러준다 하는 느낌으로만 동작을 해주시면 돼요. 오 초간 눌러주시고 풀고 십 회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벽에 기대서 하는 버전입니다. 먼저 벽에 여기 뒤통수와 등과 엉덩이 부분이 벽에 닿도록 이렇게 붙이고 섭니다. 턱을 뒤로 당기시는데 마치 이 뒤통수가 벽을 타고 이렇게 미끄러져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미끄러져 올라가는 느낌으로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오 초간 유지, 후 풀고 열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